안녕하세요. 저는 정화예술대학교 뷰티이용 전공 심정민입니다.
미용하신 지 혹시 얼마나 됐어요?
고등학교 이 학년 때 시작해서 이제 이 년 정도 됐습니다.
인턴 예상하고 있는 기간이 있나요?
일 년 반에서 이 년, 길게는 삼 년까지.
그거보다 길어지면
길어도 버텨내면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샴푸하시면서 손에 샴푸 독이 올리거나 그런 적은 없나요?
다 까지고 그랬었습니다.
보기 힘들진 않나요?
손 보면서 가끔은 되게 속상했는데 막상 보면서 약간 아, 내 업적 이러면서 <laughs> 뿌듯해하기도 했었던 것 같습니다.
미용을 하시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?
딱히 시작한 계기는 없었지만 지금 와서 정말 만족하면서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할 것 같습니다.
워라밸이 조금 안 챙겨질 거예요. 괜찮나요?
네, 괜찮아요. <laughs> 어떻게든 살다 보면 다 되기 때문에 꿈이 크고 하고 싶은 것도 많아서 크게 천만 원이라 말하겠습니다.
목표 월급이 얼마나 돼요? 그거 못 벌면 그만둘 건가요?
그걸 위해 계속 하는 거죠.
지금까지 말씀하신 거 진심 맞죠?
다 진심입니다. <laughs>